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3월 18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상승 마감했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으로 상승하면서 마감을 합니다. 미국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발언이 없다라는 게 또 시장을 이끌어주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 금요일 이어서 오늘까지도 시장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됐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관세가 어떻게 해결될지 봐야 되는데요. 아마 주가 하락이 되니까 트럼프도 잠시 조용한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트럼프는 상호 관세가 4월 2일부터 진행될 때 이 관세를 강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하고 있지만 계속 함으로 해서 주가가 빠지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반등하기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미국 시장은 지표도 하나 발표가 됐습니다. 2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2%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장 예상치가 0.6% 증가였습니다. 0.6 증가했는데 예상 밖에 많이 줄었죠. 원래 소매 판매라든가 이런 것은 상당히 미국의 시장에는 의미가 크거든요. 근데 이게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경기가 좋지 않은 거죠. 다만 핵심 지표, 그러니까 이 소매 판매 내 하위 지표 중에서 핵심 그 소매 판매 지표가 있어요. 그 지표가 전월 대비 11.1% 정도 올랐기 때문에 시장은 그나마 하락하지 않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요즘 미국 시장의 조정은 건전한 조정이다, 이런 평가를 합니다. 근데 사실 미국 시장 조정은 안 줄 수도 있었던 거죠. 기술적으로는 제가 계속 분산하는 과정이다라는 표현을 여러 번 말씀드렸고, 진짜 분산하기 위해서는 일정 구간의 박스권에 갇혀야 될 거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박스권이 굉장히 좁았었죠. 근데 이번 조정으로 박스권 하단이 좀 깊어지면서 약간 시간을 버는 거죠. 왜냐하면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분산할 때는 8개월에서 길게는 1년, 짧게는 6개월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 너무 좁은 공간에서의 움직임은 부담이 되죠. 그래서 건전한 조정이라기보다는 진짜 조정을 위한 어떤 분산 작업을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의 박스권을 만드는 상황, 이 정도가 정답일 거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 물론 시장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다. 어쨌든 요즘은 트럼프와 스콧 벤센트라는 재무부 장관 발언이 상당히 시장에 많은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과 뭐 통화를 한다고 하죠. 요 통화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통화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이제 우크라이나 그 전쟁 뭐 종전 협의 뭐 이런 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불확실성 하나가 또 제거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미국 시장은 트럼프가 관세 발언도 없었지만 이렇게 지표 중에서도 악재가 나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핵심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시장을 살려내고 있는 거, 또 종전 협의를 통해서 불확실성을 뭐 제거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시장을 끌어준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미국이 선언할 수는 없는 거죠. 우크라이나 종전을 선언해야 되는데 우크라이나 힘이 없다 보니까 광물 협상을 하면서 재건을 하고 그 종전 협의는 완전히 미국이 다 가져가는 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국이 한다 그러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실제로 미국이 준 어떤 전쟁 물품보다는 유로존에서 지급한 전쟁 물품이 더 많다라는 게 보통 상황이죠. 그래서 유로존도 이거에는 불만이 좀 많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실제로 협상하는데 유로존 대표들은 다 빠진 상태죠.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세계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좀 제거되는 그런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테슬라가 어제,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자꾸 어제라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반등을 시도했죠. 반등을 시도했는데 오늘은 4.8% 하락합니다. 목표 주가 하향이 되는데요. 목표 주가가 515불, 주당 515불에서 430불로 뚝 떨어집니다. 한 80불 정도가 넘게 빠졌죠. 이렇게 되면은 20% 정도가 밀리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주가에도 악영향이 미치죠. 미국은 뭐 컨센서스, 그러니까 실제 컨센서스라든가 목표 주가가 주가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그 부분이 또 이 테슬라를 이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다우와 나스닥의 차트를 한번 볼게요. 다우와 나스닥을 좀 보시면 일단 나스닥은 지난주 금요일 날 여기 보시면은 캔들이 5일선 위로 올라왔죠. 그러고 난 다시 올랐어요. 그래서 장중 한때에 얼마가 했었냐면은 약 0.97%, 그래서 17,900 정도까지 갔었는데 종가는 0.3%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근데 장중에 마이너스 0.6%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우리나라가 급등했죠. 급등할 때 해외 미니 선물은 0.6% 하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 지금 이 나스닥은 많이 오른 거죠. 0.6%만 돌린 게 아니라 플러스 0.3%까지 갔으니까 거의 0.9% 올린 거죠.
나스닥 미니 선물이 하락한데도 불구하고 국내장이 아주 강했기 때문에 나스닥이 일단 반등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크죠. 특히 5일선 우상향으로 올라섰죠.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저점이 하나씩 빠져나가면 3일 연속으로 저점이 빠지기 때문에 5일선 좀 가파르게 오릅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그런 말 썼죠. 미국은 분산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박스권을 유도하고 우리나라는 미국이 하락할 때는 잘 버티고 미국이 상승할 때 더 많이 갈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이 상승하고 우리나라 많이 올라갔잖아요. 오늘도 미국이 상승했는데 야간 선물은 얼마가 올랐냐면 야간 선물이 1.2% 정도 올랐습니다. 그렇죠? 이걸 보면은 오늘 국내장 또다시 뭐 상승을 시도를 좀 강하게 하지 않을까, 뭐 그 생각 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우 차트를 좀 보시면은 다우도 좀 올랐죠. 근데 다우는 5일선을 탄 게 지난주 금요일이 아니라 오늘 새벽에 탔습니다. 이렇게 올라섰고요. 장중한테 1.27%까지 갔다가 0.8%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장중에 마이너스로 갔습니다. 나스닥처럼 마이너스 갔다가 올라선 그런 흐름을 좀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 해외 차트 중에서 테슬라 차트를 좀 볼 필요성이 있겠죠. 테슬라 차트를 좀 보시면 테슬라는 이제 올라오다가 다시 옆으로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투톱입니다. 미국 특히 서학개미가 많이 사고 있어서 관심을 가져야 되죠. 제가 엔비디아는 소폭 하락했네요. 1% 정도 하락했는데 후행스팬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캔들 타고 올라간다는 표현을 썼잖아요. 근데 가다가 약간 이격을 벌렸어요. 그래서 그래도 캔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V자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경우는 V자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오늘 밤에 강하게 상승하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슈는 금인데요. 금이 온스당 3,000불을 넘어섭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니네요. 해외 차트에는 없습니다. 국내 종합 차트 나오는 곳에 금값에 대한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차트가 옆이라서 옆을 좀 봐야 됩니다. 금값이 3,000불 넘었습니다. 그렇죠? 3,017불까지 갔다가 3,000불 했는데 제가 그려놨죠. 이거 연장선. 한 번 그리면 몇 년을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그러고 맨날 저것만 설명할까 뭐 이런 생각 하겠지만 일목균형표의 특징이 뭐냐면 목표치를 찾는 거거든요. 목표치상으로는 지금 현재 나올 수 있는 여기 이 차트를 하고 나올 수 있는 최고가는 315불 정도 보여요.
3,145불 정도까지 보이지만 그 위에 공간이 좀 남죠. 그것까지 하면 3,400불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요. 이 금값은 2,800, 900은 무조건 갈 거고 3,400까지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일단 실물은 좀 팔 필요성 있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우리나라 실물이 실제로 한 14% 빠졌죠. 그러니까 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프리미엄이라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금값이 온스당 금값이 3,000불이 넘은 것은 정말 처음 있는 일이고, 이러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트럼프로 인해서 시장이 불안해진 겁니다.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나올 수도 있죠. 지금은 인플레이션 둔화가 됐지만 본격적인 관세가 적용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인플레가 오를 거라는 그런 부분. 그리고 또 경기 침체 시그널들이 막 계속 터지고 있잖아요. 요즘 소매 판매도 뭐 핵심 지표가 있지만 떨어졌고요. 그렇죠? 뭐 그런 부분들이 소비자 심리지수도 떨어졌죠. 28개월 만에, 28개월 만인가요? 만에 뭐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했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경기 침체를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한때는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이 나오는 그 상황이 될 거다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낮아졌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할 수 있겠다, 뭐 그런 해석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사실 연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 인하 해야 되죠. 어저께 OECD에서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을 발표했는데 엄청 떨어졌죠. 1.5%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금리 인하 안 하고 못 배기죠. 금리 인하 해야 됩니다. 근데 자꾸 한국은행이 무슨 뭐 부동산 가격, 뭐 환율도 뉴노멀입니다. 부동산도 지금 잡을 문제가 아니면 돈이 돌게 내비두는 게 맞습니다. 물론 부동산 없는 분들한테는 열받는 일이고, 그렇죠? 또 부동산 사가지고 은행에 대출받아서 소비를 못하고 내수가 아주 박살나고 있는 우리나라 시장 입장에서는 일단 금리 해놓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집값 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겠죠. 어쨌든 지금은 경제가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을 많이 선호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도 개미들이 주식시장이 불안하다 그래서 금하고 MMF로 많이 흘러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채권 뭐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상황. 그래서 금값이 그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도 해볼 수 있고요. 근데 코스피가 어저께 급등했죠. 코스피가 어제 급등했습니다. 코스피가 어저께 얼마나 급등했냐면 1.7% 올랐습니다. 그렇죠. 여기 고점이 2600대잖아요. 2680까지 갔었잖아요. 이걸 회복하느냐 싸움이죠. 중요한 것은 200일선을 여기죠. 요 분홍색 선을 돌파했다가 밀렸어요. 한 달 만에 다시 올라왔는데 어저께 200일선을 돌파 시도하다가 붙여놓고 끝났거든요. 저항 맞을 거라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미국 올랐으니까 갭상승으로 뛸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뛰지 않겠나. 특히 삼성전자가 5% 올랐어요. 삼성전자가. 어저께 그 이재용 그 회장이 사직생이라는 표현을 썼죠. 사직생. 그렇죠? 죽기를 각오해야 살 수 있다.
너무 경쟁력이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이런 표현을 한 적은 처음이죠. 이때까지 부회장, 회장 때까지 그냥 화면 보면 약간 살살 이렇게 미소 짓는 그런 모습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강하게 질타하는 그런 발언이 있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이제 어저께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샀죠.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샀냐면 이 삼성전자의 외국인들이 850만 주, 프로그램이 한 800만 주 샀습니다. 그래서 거의 700만 주 넘게 샀죠. 간만에 많이 샀습니다. 오늘도 시장 유입 가능성 있죠. 그래서 어저께 국내 시장 보면 외국인 6천억 샀습니다. 선물도 팔았네요. 어저께 1조 넘게 샀었는데 팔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외국인들이 시장 진입을 하죠. 그러면 삼성전자가 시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어저께 120선 드디어 돌파가 됐죠. 지난번에 120선 돌파하다 실패했는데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200일선 값이 65,300까지 가지 않겠느냐. 즉 삼성전자에는 악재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뭐 오너 리스크도 고등법원에서 통과가 됐잖아요. 무죄 판결 났고, 뭐 대법원 갔지만 제가 볼 땐 별 의미 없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HBM으로 작년에 되게 힘들었는데 그거 납품 시작한다고 하죠. 그렇죠? 자사주 매입하죠. 그렇죠? 랜드 플래시 그 가격이 10% 인상을 12월 12일부터 하죠. 4월 11일부터인가 합니다. 샌디스크가 그걸 했죠. 그래서 가격이 오를 거죠. 왜냐하면 랜드 쪽에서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50% 넘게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오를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상속세 문제, 이것도 지금 그 올해로 마지막이죠. 그럼 남아있는 게 뭐냐면 미국을 대상으로 하는 보조금 7조 5천억, 그쵸? 그거하고 관세 문제인데, 미국의 건물을 지으니까 공장을 지으니까 관세는 어느 정도 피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피하게 되면은 보조금 문제인데, 보조금도 사실 바이든이 다 사인을 한 상태에서 지금 트럼프가 뒤집으려고 하는데 될지 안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본다면 국내 맏형으로서 삼성전자 역할은 상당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도 삼성전자의 흐름에 관심을 좀 가져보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